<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가 처음 만나는 거라면 저는 예령이고요. 책을 좋아합니다. 책만큼 재밌는 건 없다는 걸 깨닫고서 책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고요. 책 읽은 감상을 이렇게 제 채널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와 책 친구, 책 동료가 되실 분들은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10일마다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 제가 지금 여행 중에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업로드가 늦었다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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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고요. 그리고 여행 중이라 어쩔 수 없이 좀 초췌한 점, 그 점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행은 정말 좋은데 이 피곤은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이번 영상은 매달 찾아오는 한 달 독서 결산 영상이고요. November Reading Wrap Up 11월 독서 결산입니다. 좋았던 책, 별로였던 책, 그냥 그냥이었던 책, 모든 책에 대해서 제가 읽은 책이라면, 완독을 했다면 모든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상이 되겠고요. 스포를 자제한 책의 내용과 저의 주관적인 감상, 독서 경험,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는지 혹은 안 하는지, 그리고 정말 지극히 제 독서 경험에 따른 별점까지 매겨왔는데 이번 영상부터는 또 따로 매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제가 너무 기분에 따라서 별점을 매기는 것 같고, 전에 매겼던 것도 좀 너무 바꾸고 싶고, 한마디로 제가 너무 줏대가 없는 것 같아서 <laughs> 별점에 의미가 많이 없구나 라는 생각에 이번 영상은 별점이 없고요. 또 언제 마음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11월은 완독 기준으로 총 8권 읽었고요. 소설 6권, 경제경영 1권, 자기계발 1권 이렇게 읽었네요. 이번에는 소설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1월에 유독 책 권수가 많은 이유인 책부터 이야기할게요. 로알드 달의 책입니다. 참, 제가 또 여행 중이라서 갖고 있는 책이 없어요. 다 미국에 놓고 왔거나 아니면 다른 집에 있거나 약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책은 지금 읽고 있는 책밖에 없어가지고 아마 제가 편집하면서 여기에 띄우겠죠? 로알드 달의 책입니다.
Fantastic Mr. Fox, The Twits, Billy and the Mippins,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이렇게 4권 읽었습니다. 4권 전부 영어 원서 책이고요. 영어 공부하려고 읽은 책입니다. 평소에 제가 young adult 판타지만 주로 읽는데 좀 쉬운 난이도로 빨리빨리 끝낼 수 있는 책을 읽는 게 저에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도서관에 가서 빌려 읽은 책들입니다. 저도 추천받은 작가라서 읽었는데 영어 원서 입문으로 정말 추천하는 작가이고요. 책이 짧고 가볍고 난이도도 쉬운 편이라서 입문용으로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작가님 글 스타일이 약간 유머 있기 때문에 동화책 같이 보이지만 성인분들도 정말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소설들입니다. 줄거리를, 이게 짧은 책이라서 줄거리를 정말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Fantastic Mr. Fox는 굶어 죽을 위기에 놓인 여우 가족이 있는데 이제 아빠 여우가 이 위기를 아주 지혜롭고 유쾌하게 재치있게 벗어나는 내용의 책이고요. 다음으로 The Twits는 트윗이라는 이름을 가진 부부가 있어요. 멍청이 <laughs> 부부라는 거죠. 트윗 부부는 이제 더럽고 성격도 나쁘고 학대도 일삼는 부부인데 그 부부에게 학대를 받으며 자란 원숭이들이 이제 약간 반란을 일으키는 <laughs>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Billy and the Mippins는 어머니의 보호 아래 집 안에서만 지내던 빌리라는 친구가 창문으로 통해서만 보던 숲속에 들어가 무언가에 쫓기기 시작해요. 근데 그 과정에서 미핀스라는 난쟁이 부족을 만나는 그런 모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이제 곧 또 새로 영화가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난한 집의 찰리가 윌리 원카 초콜릿 공장의 골든 티켓을 발견을 하고 공장에 견학을 가면서 신비롭고 어떻게 보면 좀 기이한 그 초콜릿 공장 견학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인 소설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찰리가 가장 재밌었지만 그만큼 책이 길고 제일 길고 좀 부담이었어요. 굳이 따지자면. 미스터 폭스는 정말 얇아서 이 중에서 제일 얇을 거예요. 그래서 순식간에 읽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작가의 유머가 정말 잘 묻어있는 책이라서 빠르고 쉽고 유쾌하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일 것 같고요. 미핀스는 어렸을 때 읽었으면 약간 모험에 대한 환상을 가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트위츠는 읽으면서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laughs> 이 부부가 정말 정말 짜증나는 부부이기 때문에 읽으면서 약간 기분 나쁘고 빡치고 하게 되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같은 작가의 책을 4권째 읽다 보니까 작가 스타일도 알겠고 유머 코드도 알겠고 해서 단어 찾는 비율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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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원서 읽는 보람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프로젝트? <laughs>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로아드 달의 Fantastic Mr. Fox, The Twits, Billy and the Mippins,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All Systems Red, 마샤 웰스의 SF 소설입니다. 이 소설도 마찬가지로 저는 원서로 읽었고요. The Murderbot Diaries라는 시리즈고 저는 1편인 All Systems Red를 읽었어요. 이 책의 줄거리는 스스로를 murderbot, 즉 살인 로봇이라고 스스로를 부르는 인공 로봇, 안드로이드라고 할까요? 인조 로봇이 <laughs> 주인공인 소설입니다. 이 로봇은 컴퍼니라고 부르는 곳에서 보급해주는 보급물, 그러니까 보급하는 물자 있잖아요. <laughs> 그 보급물 중 하나로 새로운 행성에 가서 이 행성에 자원을 독점할 만한지, 이 행성을 입찰할 만한지 조사를 해보는 이제 과학자 팀에 계약돼서 지급이 된, 스스로는 murderbot이라고 부르지만 경호 로봇입니다. 얘가 로봇인데 좀 이상한 면이 있는 로봇인 거죠. 로봇이라면 응당히 자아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냥 시키는 거 해야 되고 프로세스에 따라야 되고. 근데 이 로봇은 일단 이미 이 governor 모듈을 해킹을 해서 드라마를 다운로드해서 <laughs> 보는 낙으로 사는 로봇입니다. <laughs> 이제 그 과학자 팀이 이 행성에서 샘플을 채취를 하다가 위협을 받으면서 이제 소설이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그 위협의 진실을 파헤치는, 쫓는 그런 이야기 되겠습니다. 이 책은 정말 SF 미스테리 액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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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밌게 읽었어요. 요새 SF, 제가 고른 SF마다 정말 재밌어서 진짜 SF에 진짜 푹 빠져 있는데 이 Murderbot Diary 정말 1편밖에 아직 못 읽었지만 정말 재밌었고요. 이 murderbot이라고 스스로 자칭 murderbot이라고 하는 이 보안 로봇이 정말 정말 좋았고, 이 스토리 진행도 정말 좋았습니다. 사실 제가 원서로 영어로 읽어서 세세하게 모든 거를 이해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미있게 읽었고요. 살짝 미스테리 느낌이에요. 그 약간 숨겨진 진실 아니면 뭐 이렇게 사건을 파헤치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약간 모르는 약간 이런 분위기로 흥미진진하게 진행이 됩니다. 소설의 끝에 끝에 정말 끝이 정말 예상 외였기 때문에 다음 편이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 권도 바로 미국에 돌아가면 읽을 생각입니다. 이 책을 읽고 있을 때는 그 기승전결이 딱 갖춰진 소설 한 권을 읽는 느낌이었는데 읽고 나니까 아, 이건 인트로였구나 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시리즈의 1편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이 이 컴퍼니라고 부르는, 아직 뭐 약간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컴퍼니에 대한 그런 힌트가, 이 컴퍼니가 뭔가 보급물을 돈을 많이 안 주면 막 싸구려로 지급을 하고 뭐 어떤 걸 또 옵션을 붙이려면 막 추가 비용 필요하고 막 이런 걸로 약간 자본주의의 그 모습, <laughs> 현실? 약간 그런 걸 보여줘서 약간 웃기기도 하고 뭔가 <laughs> 짠하기도 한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제가 이 소설 읽으면서 그 <laughs> 자칭 머더봇에게 정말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 책 소개를 보면 추천사였나? 거기에 I love Murderbot이라고 적혀있거든요. 딱 제 마음의 추천사였습니다. All Systems Red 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설은 권여름 작가님의 작은 빛을 따라서입니다. 이 책은 이 출판사에서 책을 보내주셨고요. 따로 뭐 노출이나 리뷰 의무는 없는 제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 책은 필성 슈퍼를 운영하는 가족의 이야기고요. 할머니, 엄마, 아빠 그리고 세 자매 6 식구의 이야기로 둘째인 은동이가 주인공인 소설입니다. 이 은동이가 할머니가 알고 보니까 문맹, 그러니까 글을 읽을 줄 모른다는 비밀을 알게 되고 할머니에게 용돈을 받으면서 한글 수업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가족에겐 비밀로 하고 이런 그 한글 수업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소설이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 초반에 한글 수업, 할머니의 비밀을 알고 한글 수업을 시작을 하길래 둘째와 할머니의 관계가 중심인 이야기인가 했는데 딱히 그렇지는 않고요. 가족, 그 식구의 이야기, 그 가족의 이야기예요. 이제 이 가족이 슈퍼를 운영을 하는데 같은 마을에 대형 마트가 이제 들어섬에 따라 위태로워지고 갈등이 생기고 그리고 그 갈등을 극복하기도 하면서 진행되는 아주 따뜻한 소설이었어요. 저는 이 초반에는 이 소설에 별 느낌이 없다가 읽다 보니까 공감되는 문장도 나오고 그리고 꿈을 공유하는 걸로 이제 친구와 연결되는 이 주인공 은동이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제 학창 시절이 떠오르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laughs> 친구들이랑 꿈을 공유하면서 이제 진심, 우리만의 비밀이랄까, 나의 진심을 터놓았달까, 이렇게 마음을 이제 열면서 친구와 더 돈독해지고 했던 그런 학창 시절이 떠오르면서 그런 추억을 떠올리면서 읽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겨울에 읽으면 뭔가 마음이 따뜻해진 것 같은 그런 소설이에요. 또 중후반쯤 가니까 이 책이 문득 둘째들이 읽으면 정말 공감이 많이 되겠다 싶은 소설이더라고요. 주인공인 은동이가 세 자매 중 둘째인데 둘째라서 겪게 되는 일들이 종종 이제 서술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가운데에 낀 형제 자매분들이 읽으시면 <laughs> 형제 자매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laughs> 책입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정리하면 주변에서 혹은 소설에서 보이는 그런 평범한 이야기 같으면서도 이 위기를 버티고 극복하는 식구들을 보면서 그리고 또 꿈에 대해서 변하는 은동이의 모습이 멋있는 소설이었습니다. 소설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경제 경영 쪽에서 시대예보 핵 개인의 시대를 읽었습니다. 빅데이터에서 인간의 마음을 읽고 해석하는 마인드 마이너 송길영님의 책이고요. 그래서 송길영님이 보고 있는 시대의 변화를 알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 들었던 핵가족에서도 더 쪼개진, 그냥 개인에서도 더 쪼개진 핵개인이라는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시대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우리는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해보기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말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이런 기술 저런 기술 하면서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고, 직장, 취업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도 환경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이 시대에서 약간 내가 어째야 되지?
<laughs> 라는 불안함이 찾아올 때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덜게 해주었다고 해야 되나? 참고해서 고민해봐야 될 거를 많이 말해주기도 했고 책에서, 그리고 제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부분을 말해주기도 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된 책이었어요. 저는 딱 특정 세대가 아니라 모든 세대에게 추천할 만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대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 살아갈 것인지 생각해보기 정말 좋은 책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서 개인적으로 구매를 또 해서 친구에게 추천을 사준, 선물해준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최인아님의 내가 가진 것을 세상이 원하게 하라 입니다. 자기계발서로 분류된 책입니다. 제일기획 부사장에서 지금은 최인아 책방을 운영하는 최인아님의 30여 년간 일에 있어서 그리고 또 직장에 있어서 고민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을 하며 쌓아온 생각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laughs> 나를 지키며 일을 하고 싶다면 왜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답을 알 수 없고 고민을 하고 있다면 추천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일에 있어서 나의 태도를 고민하는 분들, 아니면 고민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불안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책일 것 같고요. 저는 또 이 책을 읽기 전에는 저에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읽다 보니까 나도 나의 이야기, 나만의 이야기가 있다는 걸 그냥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좋은 강연을 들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준 책이었습니다. 근데 조금 중복으로 나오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한 자리에서, 저는 비행기 <laughs> 안에서 읽었는데 그렇게 쭉 읽기보다는 느린 호흡으로 불안하거나 고민이 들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뭉텅이 뭉텅이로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11월에 읽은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지금 저의 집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시간 여유가 많지도 않은 상황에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조금 후딱후딱 후딱후딱 진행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평소에는 말이 진짜 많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결과물을 봐야 될 것 같지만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